호반혁신기술공모전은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을 비롯해 학교, 연구소 등 모든 산학연을 대상으로 건설 및 제조 부문의 첨단 기술은 물론 AI, 빅데이터, 메타버스, 자율주행, 친환경 에너지 등 제반 산업 분야를 아울러 기존 산업과 융합할 수 있는 혁신 기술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참여 열기가 고조되어 다양한 분야의 기술 기업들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혁신 기술의 장. 호반그룹은 호반혁신기술공모전을 통해 혁신기술을 보유한 국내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을 적극 발굴하고 꾸준히 지원할 것입니다. 기술 기업에겐 새로운 성장의 기회가 되고 호반그룹의 미래 경쟁력으로서 지속 성장을 이끌어갈 상생협력의 생태계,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갈 대한민국 미래 혁신기술의 성장에 Hit challenge. 호반혁신기술공모전.